남편이 맛있다고 계속 해달라는 새우만두예요. 돼지고기는 지방이 좀 있는 앞다리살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. 굴소스, 소금, 후추 넣었고 참기름도 넣으면 더 맛있어요. 저는 계란 한 개 넣어 더 부드럽게 만들어줬어요. 집에 부추나 쪽파 있으면 그것도 넣어주세요. 새우는 특앙새우이고 꼬리는 전부 따줘요. 요리술, 소금, 후추로 좀 재워두면 비린내를 잡을 수 있어요. 만두피까지 만들어야 한다면 귀찮아서 안 따라할 것 같고 이제 만두 속만 올려주면 돼요. 고기 올리고 새우 올려요. 양옆 잡고 붙이고 반대쪽도 양옆 잡고 붙여요. 한 번 더 양옆 잡고 붙이고 반대도 양옆 잡고 붙이면 끝. 이대로 쪄먹어도 맛있고 저는 더 맛있게 해먹었어요. 프라이팬 가득 오일스프레이 뿌려주고 만두 올려요. 여기서 포인트! 물을 추가해 찌는 듯 튀기는 겁니다. 중불에서 오 분 두고 뚜껑 열어 다시 전분물 넣어 더 바삭하게 만들 거예요. 중약불로 팔 분 정도 두고 뚜껑 열어 수분 날리면 바닥면이 눌러붙으면서 바삭해져요. 완성! 고기랑 새우가 들어가 한 입 먹어보면 진짜 미쳤어요. 정말 끝없이 들어갑니다.